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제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자, 바로 이 제품이고요. 어, 요즘 베이스어스라고 하는 회사가 이슈입니다. 그 베이스어스라는 회사가 헤드폰이 뭐 이만 원짜리가 팔만 원대 이런 게 나와갖고 이슈이긴 하는데, 그거 외에도 새로운 샤오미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아이티 기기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허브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베이스어스 메탈 글림 C타입 식스원원, 그러니까 여섯 개가 하나로 들어가 있는 허브가 최저가 사만 팔천 원 정도의 무료 배송에 올라와 있어요. 뭐 이천오백 원 정도 배송비가 붙는 것들도 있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의하셔야 되는 게, 보통 해외 배송 제품을 사실 때는 요즘에는 굳이 어, 국내 그 샤오미나 이런 것들 해외에서 뒤져보지 않고 국내에서 사도 쌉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만, 얘만큼은 현재는 알리익스프레스가 제일 저렴해요. 그래서 제가 사만 팔천 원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 들어가셔서 차이나로 보고 난 다음에 똑같은 제품을 선택하게 되면은 금액이 얼마냐면은 삼만 팔천 원 정도, 삼만 이천 원 정도, 그 정도로 형성을 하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가 있죠. 뭐 금액 차이가 거의 만 원 좀 넘게 나니 크게 나는 거예요. 어, 식스원 하나짜리 제품이 있고 <laughs> 여덟 개짜리 제품도 있고 가격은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열한 개짜리도 있어요. 가장 큰 거는 열한 개가 들어가 있는 건 요건 배송이 좀 느려지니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제가 구매한 거는 여섯 개가 한 번에 들어있는 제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제 바로 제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개가 하나에 들어가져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앞에 포장 들어져 있고, 어, 상당히 깔끔하게 처리를 했어요. 포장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처리할 줄 몰랐는데 배송은 빠른 편이었습니다. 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중국에서 온 것 치고는 정말 빠른, 아, 찢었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제가 뜯었어야 되는데 그냥 찢어버렸네요. 별거 아니니까. 자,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예쁘죠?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네. 설명서도 없냐? 잠깐만요. 설명서는 있겠지. 그쵸? 설명서는 들어있습니다. 근데 설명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설명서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티커 주네요. 어, 귀엽다. 요즘 밀고 있는 캐릭터인가 봅니다. 들어져 있고, 설명서는 C타입 허브인데 이거 몰라서 못 쓰진 않으니까. <laughs> 예, 바로 보도록 하죠. 음. 아, 이거는 기스가 좀 잘 날 것 같아가지고 전용 케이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우선 보면은 여기 육 인원, 그 식스원 원하는 건 써져 있고 여섯 개를 쓸 수 있다고 되어져 있고요. 유에스비-C 포트입니다. 그 유에스비-C 요걸 이제 여러분들 갖고 다니시는 노트북이라든지 아니면 집에 있는 맥에다가 꽂으시면 되겠죠. 자, 이 밑에 있는 부분이 랜선 꽂는데요. 그 랜선 굳이 꽂을 일이 있겠어 싶을 수도 있는데 가끔 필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줌으로 강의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가서 거기 있는 랜선 이용해야 될 경우 있거든요. 그럴 때 주렁주렁 들고 다니면 귀찮은데 이거 하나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자, 꽂는 데 있고, 오른쪽 보게 되면은 유에스비 포트 제가 세 개 달린 거 선택을 했고요. 이쪽을 보게 되면은 다시 유에스비-C 피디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랑 연결하게 되면 충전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충전을 여기다 꽂는 겁니다. 노트북에 있는 충전 어댑터 모자라다. 또 여기다 꽂아 충전 가능할 것 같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제가 요것 때문에 샀습니다. 이게 좋거든요. 이거 꽂아갖고 쓰면 되는 거니까. 어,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사실 뭐 리뷰할 게 없을 정도로 괜찮아요. 크기 비교만 좀 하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제가 지난번에 이제 구매했었던 이제 국내산입니다. 국내산이고 똑같은 허브죠. 이건 네 개짜리 허브가 달려 있어요. 처음에 살 때부터 여기에 얘를 샀으면은 제가 중복 지출을 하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웠었지만은 그래도 하나 두 개 정도씩은 허브가 있으면 좋으니까 전 양쪽을 다 쓸 것 같습니다. 어, 보다시피 그냥 깔끔해서 성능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특히 이게 휘어지는 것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냥 가지고 다니기 편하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네요. 평소에 가지고 다닐 땐 여기 넣어서 좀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베이스어스의 제품을 살펴봤는데 나쁘지 않죠? 그래서 저처럼 맥을 쓰시는 분들이라든지 아이맥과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쓰는 게 하나 있긴 했었는데 계속 들고 다녀야 했다 보니까 하나는 집에 놓고 하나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현명한 소비 되시기를 바라고요. 베이스어스는 저도 궁금하다 보니까 예전에 샤오미를 뒤져봤던 즐거움으로다가 이것저것 제품을 살려보려고 찾아보려고 합니다. 더 좋은 제품들, 재밌는 제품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